날마다 하나님 말씀 가까이 하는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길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 주신 말씀은 에스라 9장 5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저녁 제사를 드릴 때에 내가 근심 중에 일어나서 속옷과 겉옷을 찢은 채 무릎을 꿇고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들고 말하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끄럽고 낯이 뜨거워서 감히 나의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지 못하오니 이는 우리 죄악이 많아 정수리에 넘치고 우리 허물이 커서 하늘에 미침이니이다. 우리 조상들의 때로부터 오늘까지 우리의 죄가 심하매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와 우리 왕들과 우리 제사장들을 여러 나라 왕들의 손에 넘기사 칼에 죽으며 사로잡히며 노략을 당하며 얼굴을 부끄럽게 하심이 오늘날과 같으니이다. 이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잠시 동안 은혜를 베푸사 얼마를 남겨두어 피하게 하신 우리를 그 거룩한 처소에 박힌 못과 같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이 우리 눈을 밝히사 우리가 종노릇하는 중에서 조금 소생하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비록 노예가 되었사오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그 종살이 하는 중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바사 왕들 앞에서 우리가 불쌍히 여김을 입고 소생하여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게 하시며 그 무너진 것을 수리하게 하시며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우리에게 울타리를 주셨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렇게 하신 후에도 우리가 주의 계명을 저버렸사오니 이제 무슨 말씀을 하오리까. 아멘. 명지병원의 정신과 전문의 김현수 교수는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감정이 더 세분화되어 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서양의 개인주의, 그러니까 나만을 생각하는 개인주의 문화에서는 코로나는 그저 감염의 불안, 그러니까 내가 안 걸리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걸리면 내가 선택한 거니 어쩔 수 없고, 서양의 개인 문화에서는 요 정도까지만 생각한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 감정이 더 세분화되어 있어서 3분의 1, 3분의 1, 3분의 1. 그러니까 3분의 1은 내가 걸리지 말아야지. 그리고 3분의 1은 내가 누군가에게 감염을 시키면 어쩌나. 또 3분의 1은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렇게 감정이 세분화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서구의 개인주의에서는 코로나에 걸리면 내가 얼마나 아플까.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내가 얼마나 아플까와 함께 내가 누군가에게 감염시키면 어쩌나, 혹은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여기까지 생각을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만큼 다른 사람을 생각한다. 이것을 긍정적인 의미로 공동체 의식이 있다라고 말하지요. 이러한 다른 사람을 생각하는 마음, 공동체 의식은요, 신앙생활에 커다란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요, 홀로 그리고 늘 더불어를 생각해야 됩니다. 홀로 하나님 말씀 앞에 서는 거예요. 홀로 하나님 말씀, 그 말씀 앞에 서서 말씀을 묵상하는 겁니다. 그러나 홀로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더불어 내가 다른 사람을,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를 위하여 무엇을 할 수 있을까? 홀로 그리고 더불어를 늘 생각할 때 그러한 신앙을 가리켜 성숙한 신앙이다 라고 부르는 것이지요. 에스라는 2차 포로귀환, 그래서 돌아와 보니 놀랍게도 1차 포로귀환자들은 하나님을 위하여가 아니라 자기만을 위하여 살았던 것이지요. 그 결과 하나님 앞에 가증한 범죄를 저질렀어요. 우상 숭배자들과 말이 구분되지 않고 생각과 판단이 다르지 않는 하나님 앞에 가증한 자들, 그러한 1차 포로 귀환자들의 영적인 수준을 보고 에스라는 답답했어요. 속상했습니다. 그리고 가슴 아파하며 옷을 찢고 머리털 그리고 수염을 뜯었다라는 것.
그러한 에스라가 이제 오늘 본문 9장 5절부터 15절까지는 1차 포로 귀환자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중보 기도하는 내용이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 5절입니다. 저녁 제사를 드릴 때에 내가 근심 중에 일어나서 속옷과 겉옷을 찢은 채 무릎을 꿇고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들고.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중보 기도했던 에스라의 중보 기도의 내용을 좀 나눠서 살펴보면요. 6절은 이스라엘의 무거운 죄에 대한 개괄적인 고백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7절은 과거 이스라엘의 계속된 죄와 하나님의 징계에 대하여 다루고, 8절, 9절, 10절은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에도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배신하여 범죄하였음을 이야기하고, 11절부터 15절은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을 배신한 죄에 대한 구체적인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에스라의 중보기도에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요, 에스라는 이스라엘 혹은 이스라엘의 범죄라고 기도하고 있지 않아요. 이스라엘이라는 말 대신 우리, 우리, 우리라는 복수 1인칭 대명사를 사용하는데 5절부터 15절까지 무려 27번이나 우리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라는 단어에는 나와 그리고 너가 함께 포함되어 있죠. 너만, 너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와 그리고 너, 그것이 바로 우리를 이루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에스라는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 네가 잘못했어, 너가 잘못했어 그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1차 포로귀환자들과 자신을 지금 동일시하고 있는 에스라. 그렇다면 에스라가 무슨 죄를 저질렀을까요? 그가 1차 포로 귀환자들처럼 자기만을 위하여 살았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자기만을 위하여 살았다면 2차 포로 귀환자의 지도자가 되지 않았을 것이고, 아하와 강에서 금식 기도하지 않았을 것이며, 4개월에 걸친 그 먼 여정을 통해서 유다 땅으로 되돌아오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에스라가 무슨 가증한 우상을 숭배했습니까? 그것도 아닙니다. 그는 1차 포로귀환 자들이 범한 죄와는 아무런 상관도 없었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도 에스라는 우리라는 단어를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것이지요. 바로 에스라는 홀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 앞에 서는 말씀의 사람임과 동시에 우리 공동체를 생각하는 건강한 신앙인이었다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8장 1절부터 13절에 보면요. 두 사람, 즉 나병 환자와 백부장의 기도가 함께 나옵니다. 먼저 나병 환자는 그저 자신의 나병, 자신의 병, 자신의 문제만을 위해 주님을 찾아와 간구합니다. 자신의 문제를 위한 기도였던 것이지요. 당시 나병 환자는 다른 사람에게 병을 옮기지 못하도록 일정한 장소에 격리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그 격리된 장소를 빠져나와 임의로 돌아다닌다라는 것은 돌팔매질, 목숨을 거는 그러한 대단한 용기가 필요했던 것이지요. 그러한 나병 환자의 용기를 우리 주님은 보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나병 환자의 질병을 고쳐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나병 환자는 나를 위한 기도, 나의 문제를 위한 기도, 사실 이러한 기도도 우리에게 필요하지만 여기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백부장의 기도를 알고 있죠. 백부장은 자기의 문제가 아니라 자기 집의 종, 노예를 위한 문제를 놓고 주님을 찾아와 간구합니다. 그러니까 백부장의 기도라는 것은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였어요. 당시 노예는 주인에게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하찮은 종, 노예의 중풍병이 낫기를 주님께 간구했던 백부장. 그 백부장이야말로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진정한 성숙한 기도자, 성숙한 신앙인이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나를 위한 기도도 해야 됩니다. 필요합니다. 그러나 여기에 머물러 있으면 안 돼요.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 우리를 위한 기도, 이스라엘의 범죄가 나의 범죄요. 이 시대의 아픔이 나의 아픔이요. 다른 사람의 눈물이 나의 눈물이 되어 공동체를 위해, 그리고 다른 사람을 위해, 나라와 민족을 위해 함께 기도했던 우리의 기도. 이것이 바로 에스라의 기도였고 백부장의 기도요. 홀로 그리고 더불어를 실천하는 성숙한 신앙인들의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나를 위한 간절한 기도, 거기에 머물지 마시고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 성숙한 기도자, 성숙한 신앙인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홀로 그리고 더불어 말씀 앞에 나를 살피고 그리고 거기에 머물러 있지 않고 우리 공동체를 위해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가, 다른 사람을 향한 신앙, 다른 사람을 향한 기도를 이어나가는 성숙한 이 시대의 에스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시대의 아픔이 나의 아픔이 되게 하여 주시고 다른 사람의 눈물이 나의 눈물과 아픔이 되어 우리를 위한 기도를 이어나가는 우리 화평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화평교회와 우리 가족과 이웃, 특별히 질병으로 힘들어하는 영혼들 주님 찾아가 주셔서 안수하여 주시사 그 암세포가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오장육부의 질병이 나음을 입게 하여 주시고 뼈와 근육과 피부의 모든 질병은 나사렛 예수의 생명력으로 묶임을 당하고 떠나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19 주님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지역개발과 성전 건축 주님의 뜻 가운데 우리에게 행복과 평안과 부유함을 허락하여 주시는 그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모든 영혼들마다 믿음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기도할 때 못할 것이 없는 주님의 놀라운 하늘의 능력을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